어머, 영경씨.
어떡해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일 층입니다.
헐.
It's a terrible idea, but when your house is on fire and you want to keep your house.
그래서 플랫폼 개발자들이 제일 또 피오에스 민간인 이런 플랫폼 중에서는 단연 제일 크다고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있으면 또 말씀해 주세요. 네. 여기 예시 같은 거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고 예시 참고하시고.
그래서 모집하고 있고요.
저희는 기아 종식을 위한 진지하고 새로운
이런 저희 기술은 아이 동호회이고요. 제가 보시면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수트를 만들어야 돼요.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조금 더 시급한데 <laughs> 저는
<laughs> 이
감사합니다.
기후변화 대응이어서 저는 기후변화와 대응을 위한 깜찍하고 실용적인 <laughs>
친구는
네, 다음 발표는 팀의
악기를 만들어야 합니다.
자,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아, 근데 이렇게 너무
시작.
가지고 있습니다. 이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? 그래서 어, 선진국
영경씨, 어떻게
네.
오 개국을 포함한 주요
만들고 계세요?
저는 조금 과학적으로 접근을 했어요.
국가에서 일 년에 연간 약 이백십만 개의 일자리가 새로
네.
왜냐면 저는 악기잖아요.
생겨난다고 해요. 사 차 산업혁명을 통해서. 하지만 반대로 칠백십만 개에 해당하는 일자리가 없어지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저는 진동 센서랑 소리 감지 센서를 달아서 또 하나의 에너지로 활용할 수 있게끔.
사 차 혁명 시대로 와 있는 겁니다.
왜냐면 깜찍하고 실용적인 악기여야 하기 때문에. <laughs> 근데 기후변화를 위한 대응이어서 그 기후변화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네요.
그래서 어, 저희는 이런 지금 아까 이제 앞에 많은 프로젝트나 기술을 말씀해 주셨지만 저희는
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도록 해요.
<laughs>
<laughs> 저 같은 경우에는 <laughs> 기아 종식을 위한 수트예요.
기술보다는 그 기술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대한 프로젝트입니다. 그래서 그런 프로젝트들을 어, 사람, 우리 어, 혁명 내에 속해 있는 사람을 위한 그 기술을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에 대해서 연구하는 회사입니다.
그래서 제가 수트 입는 거잖아요. 아, 근데 새롭고 진지해야 돼. 그 생각을 해봤죠. 일단 옷걸이가 필요하겠죠. 근데 옷을 이쁘게 만들어야 되니까 꽃도 한번 달아봤어요.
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에는 지속 가능성을 더해서 앞으로 오 차 산업혁명으로 갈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.
기아 종식이니까 약간 이런 에너지 드링크나 우유, 밀.
그 구성원들이 어떻게 어, 좀 들어보세요.
그리고 집중하고 계신가요?
하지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자율주행차가 상용화될
아, 저 지금 기후변화를 해야 되는데 기후변화 어떻게 할지
기후변화 제가
때까지 제
모르겠네.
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 년이 남지 않았습니다.
네, 도와주세요.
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요? 그때도 시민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사용자에서 수익을 창출해야 되기 때문이죠.
오! 오! 이거 내 거다.
그래서 삼 차 산업혁명이 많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어요.
<laughs> 어, 그러면 저는 방금 전에 연경씨 도와주다가 이렇게 찾아낸 아이템을 가지고 <laughs> 어, 어디다 달아볼까요?
어떤 문제점이냐면 처음 프로젝트를 생각할 때는 말하기에 얼마를 적용하겠다고 프로젝트를 생각하는데 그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실제로 가다 보면 저런 일반 명품 브랜드에 비해서 가격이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다는 게 가장 큰
아, 약간 이렇게 하고 싶은데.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다 썼어요. 저희가 만든 것에 아, 뭐냐 설명을 썼습니다.
게임기도 휴대폰이고 손이 학교에서 이 세 개는 모두 게임이었어요.
썼어요. 자, 제출. <laughs>
게임이 무엇을 생각할까?
가.
첫째, 내가 내가 수요가 더 많다면 아무래도 사용자들은 좀 더 게임에 대해서 우호적으로 이제 접근하게 되고, 스마트폰들한테 가장 타협공이 이거리 라고 하는 생각이
제 이름은 이연경입니다.
귀한 음식을 위한 스투이다 보니까 온도 습도를 통해서 저 이거 받았어요.
아,
이거.
이거는 라오스 친구들이 직접 한 땀 한 땀 만든 포스터래요.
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마리마리 <laughs> 데뷔도 했어요.
마리마리.
자, 그러면 다음은 어떤 활동을 할지.
우리는 약간 음, 아쉽다.
으잉, 왔는데.
어, 안 하시나?
쳐다보고 있네요.
커피를 마시러 갔는데 코이카가 있었어요. <laughs>
맞아요. 근데 어, 저희는
언박싱.
<laughs> 그 여기 트리플래닛에서 원두를 샀어요. 음. 짜잔. 산미 있는 거랑 없는 거 이렇게 두 개 하나씩 샀고 두 개 해서 오천 원이었어요. 근데 이거 사니까 짜잔! 커피나무를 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서비스로 커피도 주셨어요. 짐이 지금 너무 많아졌어요. 어떡해요? 네, 저희가 어, 이렇게 수원에 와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해봤거든요. 짠! 보여드릴게요.
아, 나 그거 넣어놨는데?
짠! 자, 저희가 이렇게 해보니까 확실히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직접 몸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고 깨달았어요. 그리고 저희가 인터뷰도 진짜 많이 했는데 진짜 그래서 약간 조금 어안이 벙벙하긴 해요.
정말 <laughs> 좋은 전시니까. 근데 아쉽게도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.
아쉽게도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. 근데 이제 이거는 매년 계속 주최를 하신다고 하니까 어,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오셔서
코이카는 무려 이 년째 하고 있대요.
맞아요.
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내년에는 꼭 방문하셔서 다른 좋은 기업들도 많이 보시고 코이카도 한번 들려주시고 다시 한번 에스디지에 대해서 생각도 해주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봬요.
안녕. <laughs>
안녕. 아.
안녕.